계속 있더라고요.
최근에 남집사가 집 그 외출을 안 하고 나서부터 더 그런 것 같지 않으세요?
네. 한... 어, 나 진짜 지금 소름 돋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진짜 소름 보이, 보이십니까? 네.
아, 여기 해머까지?
네.
요새는 이거 잘 안 쓸 것 같은데.
당신 누구야? <laughs> 뭐하는 사람이야?
아유.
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그렇지 않으면 한 살 고양이는 뭐든 잘 먹는 게 맞습니다.
아! <laughs> 오예, 좋았어. 좋았어, 리랑아. 그것이야.
너 이렇게 무는구나.
그거야.
어.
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잘 지내셨어요? 우와.
두 번째 들어오시는 건데 되게 놀란 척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요새 연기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연기 욕심이 있어가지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미아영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와, 정말 영광입니다. 제가 진료차 한번 뵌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저희가 인연이 돼서 같이 식사도 하고 하다가 오늘 또 저희가 저녁 먹기로 했잖아요.
음, 그쵸.
집에 한번 놀러 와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또 흔쾌히 또 오셔가지고 애들 한번 봐주신다고 해서 왔습니다.
아리는 확실히
네.
거의 하루 종일 여기 있는 편이죠.
어? 어, 저, 저 진짜 약간 소름 돋았어요.
아닌가요?
<laughs> 아니, 왜 그걸 보자마자 하시는 거죠?
여기는 그냥 딱 붙어 있을 것 같은 느낌.
특히 최근에 저기서 좀 자리를 잡고 계속 있더라고요.
최근에 남집사가 집 그 외출을 안 하고 나서부터 더 그런 것 같지 않으세요?
네. 한... 어, 나 진짜 지금 소름 돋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진짜 소름 보이, 보이십니까? 어, 왜요? 왜요?
남집사가 있으면 리랑이가 더 옆에서 맴돌 거고, 리랑이가 아래쪽에 계속 있으니까 아리는 좀 피해 있고 싶을 거예요.
네. 네.
리랑이가 어리잖아요.
맞아요. 훨씬 어리죠.
그리고 뭐 누가 봐도 근육이 <laughs> 완전 말근육이니까 제가 봐서 아리는 조금 피곤해할 것 같아요.
음.
안녕? 음, 요런, 요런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아리 굉장히 싫어합니다. 가까이.
굉장히 이렇게 깐족거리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예. <laughs> 어.
야, 이거 그냥 거의 봐주고 사는 거네, 아리가.
맞아요, 사실.
딱 보면
와, 진짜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미영철의 힘입니다. 진짜 딱 보고.
집 왔으니까 환경부터 한번 볼까요? 제가 하는 일이 그거니까.
오늘 밥 사기로 했으니까 그걸 감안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밥 사주신 거예요?
제가 사겠습니다. 제가 사겠으니까 예, 이거, 이거 좀 잘 해가지고. 예.
아, 오늘 세게 하고 오려고.
아니 아니.
세게 하려고 그랬는데.
네, 요거 요거 제가
여기가 지금 주요 생활 공간이죠? 캣타워 있는 공간.
그렇습니다. 네.
뭐 기본적으로 창가 공간 활용하는 거는 완전 이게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
네네.
이 햇빛 세권.
네.
고양이들은 일단 일광욕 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거하고 결국은 이 창 밖에 공간 볼 수 있는 거.
네네. 맞아요.
어? 저기 바깥에도 뭐 먹이 그릇을 두신 거예요? 뭐예요?
저게 이제 제 딴에는 새가 여기 와서 뭐 이렇게 쪼아 먹으면 애들 구경하기 좋지 않을까 해서 해놔봤는데.
음. 대박. 이거 솔루션이 있어요.
왜요?
원래 이게 아이들 되게 실내에서 무료해하는, 특히 리랑이 같은 에너지 넘치는 애들은 원래 저런 식으로 해서 바깥에다가 새들 올 수 있도록 먹이 그릇 두는 솔루션이 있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아, 진짜요?
네, 이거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했는데 국내에서 이거 솔루션으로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그냥 네, 해놔봤어요.
와, 진짜 어떻게 하셨죠?
이건 여러분 저녁과 관계가 없습니다. 저녁 사는 것과 관계없이 제가 해놓은 거예요.
아, 나 칭찬하려고 하면 안 되는데. 정신, 정신 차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신 차려.
어.
그리고 동선도 음, 이쪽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음. 선생님, 이거 약간 수의사가 아니라 검시관 같이 지금 거의 약간.
아, 왜냐면 저는 이제 행동학을 하고 있으니까.
맞습니다. 거의.
근데 동선도 좋아요. 캣타워 동선이 제가 좋다고 말씀드린 게 이쪽 동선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동선이 하나가 더 있잖아요.
아, 네. 네. 맞습니다.
고양이들 두 마리 있을 때도 이렇게 동선 서로 이렇게 비켜나갈 수 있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사전에 이거 짜고 치는 것 같은데 너무. <laughs> 캣휠 좋고 여기 밥 먹는 공간.
어. 네, 거기는 이제 리랑이 식사하는 공간입니다.
아, 리랑이가.
네.
아리는요?
아리는 저 방 안에 있습니다. 그때 분리하라고 말씀해 주셨던 게 기억이 나서.
네.
네.
왜냐면은 안 그러면 서로 경쟁하고 이게 신경 쓰이니까. 저 오기 직전에 이렇게 나누신 건 아니죠? 어, 여기 스크래처도 있고.
네, 이제 방에 또 따로 하나 놔두고.
음, 한 번씩 여기서 잘 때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들이. 얘들.
선생님, 뭐 하시는 분이세요?
여기도 아, 출입구에 스크래처 이거 너무 좋다.
아, 그래요? 출입구에 놔둔 게 이거 우연입니다. 별 생각 없이.
음, 왜냐면 그 공간과 공간 사이에서 영역 표시할 이유가 있거든요.
음.
애들이. 스크래처는 이런 식으로 있어야지 서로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고 살 수 있고, 특히 여기 출입문 근처에다가 이렇게 스크래처 하신 것도 되게 잘하신 거고요.
음. 네네.
네, 이제 뭐 한번 새 걸로 갈이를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리고 여기 숨숨집 있고, 아, 여기 해먹바지.
네.
요새는 이거 잘 안 쓸 것 같은데.
당신 누구야? <laughs> 뭐 하는 사람이야?
아니, 아니 위치 자체가 지금 그리고 딱 느낌이 그래요.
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이건 너무 소름이다.
<laughs> 그쵸, 그쵸.
어, 저거 진짜 요즘 진짜 안 써요.
근데 뭐 또 계절 바뀌면은 쓸 수 있어요. 그거 물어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안 쓰는데 왜 둬야 되냐. 근데 안 쓰지만 약간 계절 변화나 내부적인 어떤 구조 변화가 있을 때 다시 쓰거든요.
음. 어.
그래서 선택권을 주는 걸로 저거는 있는 게 맞아요.
믿습니다. 선생님, 이제 전 다 믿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이거 리액션 일부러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야. 근데 날
아, 나 좀 진짠가?
아, 진짜, 진짜. 어, 사람 의심은 많아. 그 고양이 나는데.
아, 제가 약간 고양이 같아서 성격이.
아, 오케이.
아, 여기 화장실이 여기 있는 거는 좀 별로네요.
아, 그래요?
어, 사람도 화장실 공간이 따로 있으니까 고양이도 화장실 공간을 이쪽에다 놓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사실 그래요.
모래 자체가 이렇게 다 습하잖아요.
네. 맞아요.
모래도 물을 먹어서 베스트 컨디션이 아니에요. 약간 물 먹은 모래가 되는 거?
음. 아, 맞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거랑 화장실이 한 공간에 모여 있는 거.
두 마리께?
네. 그래서 사실 제일 베스트는 화장실이 실내 공간에 들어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사막화가 일어날 거예요.
<laughs> 남의 집이라고 함부로 말씀하시네요. 아, 이 정도로 한번 둘러봤네요. 크게 나쁘지 않은 컨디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나요?
집안 환경 자체가 꽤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네.
동선, 배치 이런 것도 좋고 스크래처로 각각 방마다 영역 표시할 수 있도록 다 배치해 주신 것도 완전 베스트.
네. 네. 아.
이거 스크래처 영역 표시 때문에 두신 거 맞죠?
그럼요. <laughs> 네.
이게 스크래처를 두시는 이유를 애들이 뭐 그 뭐 스트레스 푼다, 아니면 뭐 긁는 습성이 있으니까 준다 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오히려 마이너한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애들이 긁어서 여기 자기 땅이라고 표시하는 거.
사실 솔직히 그렇습니다. 네네. 네. 아. 네.
이게 이제 애들이 영역 동물이잖아요.
아. 네네.
그 영역 표시가 돼야지 마음이 편안해져요.
아, 그걸 스크래처로 하는군요.
네, 이거 이거 완전 시각적인 표시.
맞아요, 맞아요.
이, 이거만 딱 있으면 여기 내 땅.
아.
뭐 지금 걱정하시는 게 있으세요?
걱정이요?
네.
걱정이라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그거를 사실 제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바로 이제 나오는데 이 친구가 아리와 리랑이의 에너지 차이가 아까 선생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지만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고양이가 아니라면서요?
제가 이 말씀 드리면 세대 차이 나는데 뒤에 허벅지가, 뒷다리 허벅지가 차두리 같아요.
네. 네.
아, 이거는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사기입니다.
이거 알아듣고 웃은 사람은 솔직히 우리 나이 때야. <laughs>
백 퍼센트 팔십 년대생. 만약에 리랑이가 지금 길에 나가도 반경 삼 킬로미터 다 잡아먹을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그 정도군요.
그냥 짱 고양이. 아니 그러니까 최근에 본 고양이 중에 최고예요.
네. 아, 진짜로?
네, 사냥놀이도 근데 많이 해주시죠? 제가 그때 솔루션으로 사냥놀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 이후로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을 한 번도 빼먹은 적이 없습니다. 네, 진짜로. 그...
아리가 그 혜택 다 받는 거예요.
<laughs>
아 정말로.
아, 네. 선생님 진짜 제 인생에 대해서는 조금도 신경 쓰지 않고 <laughs> 거의 고양이 위주로. <laughs> 그나마.
거기에 추가를 조금 더 하면 집에 먹이 퍼즐은 없으세요?
네. 그때 말씀하셨는데 먹이 퍼즐은 애가 관심 없어 하더라고요.
음.
제가 해봤는데 어, 제가 잘 못했는지.
아 진짜요? 네, 잘 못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오, 계란판 있네요.
네.
좋네요.
계란만 올려서.
지금 가리지 않고 뭐든지 잘 먹죠?
리랑이는 다 먹어요.
그쵸, 리랑이는 한 살인데 뭐.
네.
한 살이 만약에 뭐 가리면 그거는 뭐 어렸을 때 되게 심하게 아팠던 애들.
아, 그 정도로?
음. 그렇지 않으면 한 살 고양이는 뭐든 잘 먹는 게 맞습니다. 아!
<laughs> 오히려 좋았어. 좋았어, 리랑아. 그것이야.
너 이렇게 무는구나.
그거야. 역시 우리 핏줄.
오, 뭐든지 잘 먹는다고 하셨죠?
네.
자, 먹이 퍼즐이 그게 별게 없어요. 그냥 뭐 오잖아요, 이렇게.
오, 벌써 반응을, 벌써 반응을 보이는데?
네.
잠깐만, 리랑아, 너무 그렇게 반응을 잘해주면 안 돼.
음. 자, 여기다 그냥 하나 넣어볼게요.
음. 이, 이렇게.
아.
그러니까 사냥이라는 게 무조건 막 bulk up만 하는 게 주-, 운동도 bulk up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집중해서 이렇게 섬세하게 이렇게 힘쓰는 게 더 어렵잖아요.
아닙니다. 어우, 리랑이 힘들어하는 거 왜 이렇게 좋죠?
음.
아, 저렇게 열심히 빼야 되는구나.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까요? 리랑이는 진짜 영리한 거예요.
아, 그래요?
원래 이거 적응 훈련을 애들은 해요. 따로.
어, 네.
근데 하자마자 하는 거는 거의 요새 솔루션 다니면서 나 처음 봤는데.
아, 아, 진짜요?
네.
아, 원래는 저렇게 바로 빼먹는다는 생각을 못 하는군요.
못해요, 못해요.
아, 아, 이러면 조금 모자라지만 착한 친구의 캐릭터가 사라지는데?
머리도 좋은데?
어.
모자라지 않아.
아, <laughs> 모자라지 않아요?
아, 진짜 똑똑한데?
아리 내려옵니다.
오, 아리도
<laughs> 아리 이제 배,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배고플 시간대거든요.
먹이 퍼즐 이렇게 바로 쓰는 애들 처음 봤네.
아, 진짜요?
네.
오.
제가 보통 가면 솔루션에서 아, 이 먹이 퍼즐을 그냥 이렇게 하시면 애들이 안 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도와주세요 하는 법이 이런 겁니다.
어.
그 이야기를 맨날 하는데, 음.
아. 네네. 오, 신기하네. 저는 참고로 한 번도 해본 적, 해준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이렇게 판을 엎, 진짜 똑똑한 애들은 판을 그냥 엎는 애들이 있어요.
네네.
아, 근데 판을 엎으려고 그래요. 아, 진짜 크게 달려서 이게.
왜요, 왜요? 팔 없는 게 무슨 뜻인가요? 아, 그냥 그러면 다 나온다?
어.
어, 나, 나 지금 약간 소름인데?
그거까지 아는데? 어, 장난 아니다. 한 끼 정도를 이걸로 주시는 방법이 있어요.
아예 식사를?
식사 자체를. 그러면 이거 한 십 분, 십오 분 막 하거든요.
음. 본질적으로는 밥 먹으면서 힘을 좀 뺄 수 있는.
그러니까 원래 고양이가 힘 빼는 게 야생에서는 사냥할 때밖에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음식 구할 때만 이렇게 먹죠.
육식동물은.
네.
근데 그게 진짜 목숨 걸고 해야 되니까 하루 종일 잠을 자는 거거든요. 폭발적으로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맞아요.
근데 집에서는 뭐 맨날 어, 밥 차렸니? 어 그래. 한번 먹어볼까?
음.
에이태! 맛없네. 이런 거잖아요.
<laughs> 아, 예.
<laughs> 아, 저 연기 좀 해도 될까요, 선생님?
야, 이, 이 정도면 제 생각에는 배우실 필요 없고.
<laughs> 그거에 대해서 에너지 소모를 해줘야 이 야생성 해소가 되는 거라서.
음. 이게 뭐야, 뭐야? 저 보십시오. 저 이렇게 에너지가 넘쳐요.
네, 저, 저런 소리가 진짜 사냥놀이 같은 거 하기 전에 야생성 폭발할 때 내는 소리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 때 딱 놀아주면, 아.
끄오! 이런 식으로. 오, 장난 아닌데? 와우.
리랑아, 나가서 사는 거 어때? 여기서 <laughs> 힘들게 살지 말고 리랑아, 이왕 이렇게 된 거 가서 뱀의 머리가 되렴. 어?
아니, 너, 너도 한번 해볼래? 근데 이게 또 열 살 되, 열 살 되는 아이들은
네.
되게 이런 거 귀찮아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맞아요.
열정이 없어.
<laughs> 나중에 굳이 주겠지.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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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는 애들.
지금도 완전 긴장해가지고 거의 뒷다리 지금 엉거주춤하고 몸 완전 수그려가지고.
맞아요. 음. 리랑아, 넌 눈치가 없어서 안 돼. 힘도 있고 지능도 있는 것 같은데 눈치가 없어.
야, 아리도 좀 하자.
그래.
아리?
그냥 뭐 쉽게 먹을까? 리랑이는? 리랑아, 리랑, 여기 공짜 간식.
들어가. 자, 이제 아리야 지금이야. 해보자. 너도 보여줘. 팔을 써. 아리야, 팔을 써.
제가 이 친구를 데리고 나가 있어 볼게요. 제가 있으면 얼음 때문에 못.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 오, 어떻게 저렇게 다 예측대로 움직이지? 그렇지. 우리 아리도 바로 하네.
리랑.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